몇 주 동안 계속 보면서 이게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이게 그 탭창을 눌러가지고 그 씨에스나 뭐 이런 이런 거 라인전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정말 지금 체크를 해야 되니까 체크를 하다 보면 항상 top 라인전에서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는 top 위주로 라인전 뒤에서 오더를 조금 잘 네, 한번 해줘보세요.
음. 아, 구멍이 안 나게끔.
그럼 알아들으니까 그런 경험이 생기면은 할 수- 대처할 수 있는 게 생기죠.
음.
그래 그래. 자, 그럼 가봅시다.
자, 갑시다. 야, 빨리 템 사고 인베방어.
인베방어, 인베방어.
인베방어 가보자.
자, 배운 대로, 배운 대로, 인베방어.
배운 대로, 배운 대로 인베방어. 인베방어 뛰어.
인베방어.
뭐야, 소라카야.
이선마.
네, 네.
인베방어.
이선만데 일레븐 Q 찍어주세요.
일레븐 Q?
네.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알겠어요, 알겠어요.
거기 서 계시다가 상대가 오면 바로 빠지셔야 돼요. 우선 Q 스킬은 그 그냥 평타를 강화시켜주는 스킬이거든요.
음.
근데 그걸로 그 미니언 막타를 치시면 계속 세져요.
그러니까.
그 Q 스킬이.
스택이 쌓이는, 쌓이는 거죠.
네. 그런데 제가 이선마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럼 스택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음.
굳이 스택을 신경 쓰기보다는 계속해서 상대를, 그러니까 미니언을 지워서 상대와 안 싸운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일단 원거리 미니언 쪽에 계세요. 계속. 그러다가 근접 미니언 이제 체력 단다 싶으면 저거 막타 하나씩 챙기시고요. 오른도 어차피 못 때려요. 네, 좋아요. 계속 하나씩 챙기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괜찮아요. 한두 개씩 흘리는 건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상대가 이제 이 렙 되거든요. 이 렙 되면은 살짝 뒤로 빠져 계시고. 오케이.
이제 얘를 노려야지.
괜찮아요. 이제 살짝 살리시고. 이것도 다, 다 버리셔도 돼요. 괜찮아요.
네.
괜히 체력, 아, 근데 경험치는 드시면서, 경험치는 드시면서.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직스 스킬 피하는 방법. 좌우인가요?
네, 좌우로 왔다 갔다. 그리고 원거리 미니언 근처에 계시지 마세요.
네.
네, 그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W 찍어야 돼요.
Top! Top! W! W 걸어!
아, W 안 찍었어, W 안 찍었어.
W 걸어, W 걸어!
갱킹 오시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나이스, 좋아.
W 안 찍었다고?
네. 지금, 지금 일단 버티셔야 돼요. Top ganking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아니, W를 안...
정말로.
알겠습니다.
네. 세주아니는 육 레벨 먼저 찍는 거 포커스로, 네, 계속 jungling 두시고요. 육 레벨 찍고부터 갱킹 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미니언이랑 상대랑 같이 이제 이 스킬을 계속 맞춰주세요.
아.
지금부터 쿨 타임마다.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지금 범위 보시면 원거리가 안 닿았잖아요.
네.
원거리 최대한 다 닿게끔. W 이제 하나 찍으시고.
아유, 이게 심지어
자.
나이스.
어, nice.
오, 나이스.
Nice 오케이.
점멸 빠졌나요, 상대?
아니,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오케이.
제가 썼어요.
점멸은 항상 보실 수 있으면 체크하시는 게 항상 좋아요.
네.
직스 상대로는 최대한 무빙으로 피하시면 돼서 신발이랑.
와.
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네. Top은 괜찮아요. Top 지금 상황 한번 볼게요.
오빠 에너지 좀.
자, 한 번도 안 죽으셨으면 그것만으로 성공이에요. 계속 미니언에다가 E skill 쓰시면서 네, 미니언 지금 E 써주세요.
네, 아직은 아, 아직은 영 데스.
견제도 되고 미니언도 먹을 수 있어요.
눈이 아파.
상대가 더 압박할 것 같으면 지금 열어보셔도 돼요, 싸움.
나서스 W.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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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금만 기다려.
나서스 W.
나 조금만 기다려. 나 팔 초, 오 초, 오 초, 나 오 초, 나 오 초.
나서스 W. 나서스 W.
나서 W.
애쉬 없어요, 애쉬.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걔한테 W, 걔한테 W.
오케이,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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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그렇지.
고, 한번, 네, 꼬리 물기 계속 다 모여
그렇지, 그렇지.
그래, 저거 봐. W만 해도 얼마나 도움이야.
있으니까. 파이크 조심, 파이크 조심, 파이크 조심하면서.
자, 파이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죽였어.
네, 나이스.
나이스. 미드 가자.
지금 다 상황 좋으면 미드 한번 두들겨 보셔도 돼요.
자, 미드 갑시다.
네.
자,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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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을 왜 쐈어?
이거 싸우면 이겨!
한 번 더 싸울 수 있어요.
그렇지.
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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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좋아.
W, W, W.
아, 아깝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 내가 이거 밀어줄게 해줄게.
직스, 직스. Slow, slow가, 슬로우가, slow, slow.
나이스. 자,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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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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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슬로우 묻었고, 직스.
그렇지, 그렇지.
다운.
좋아, 좋아. 잘했어.
미니언 때려!
피하고.
잠...
자, 됐어.
근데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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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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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빠지면서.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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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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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됐어. 버려, 그냥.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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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쭉 버려, 쭉 버려요, 쭉 버려요.
뒤로 Q 한번 쏘고 달리고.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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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렇지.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됐다. 궁 없나?
아, 지...
빠졌으면 나이스.
안 돼, 안 돼. 버려, 버려, 버려.
아, 까비.
네, 교환 나온 거 나쁘지 않아요. 교환은 괜찮아요.
할만한데?
네, 조합이 한타는 센 조합이라 괜찮아요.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본진 지켜야 돼요. 이거 시간 끄면 나서스 궁 키고, 나서스 궁 키고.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다.
네.
아리 컸다. 아리 컸어. 할 수 있어.
시간 벌고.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좋고.
파이크 체력 없고.
내가 간다.
좋고.
앞에부터 천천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좋고.
잘 버티고 있어요. 잘 버티고 있어요.
좋고. 좋고. 좋고.
못 도망가요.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지원이 킬.
나서스 잘 버텼고요.
어.
미드, 미드.
Bottom에 있어요.
형, 동문이 형 와봐.
Mid, mid, mid 한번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나 가고 있... 아, 다 들어가, 들어가,
Mid, mid,
Bottom도 막아야 돼요.
들어가, 들어가.
mid 다 같이.
얘가 먼저 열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서스 궁 키고, 나서스 궁 키고.
잠깐만. 잠깐만.
아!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리, 아리, 딜러진 지키면서, 딜러진 지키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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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다 물고 있어. 아, 다 물고 있어.
아우, 아. 일단 여기까지.
아, 근데 뭐 나쁘지 않았어, 우리.
한타 그림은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좋았어요. 네.
죽었지만 좋았어요.
예. 나쁘지 않았어요. 싸움은 계속,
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괜찮아.
계속해서 끊어내는 그림이 있었으니까 좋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냥 상대가 좀 잘했던 것 같아.
응.
초반에 좀 실수를 했던 게, 초반에 킬을 따였던 게 좀 컸던 것 같긴 해요. 음. 그게 좀 크게 굴러가서.